아이, 알았다, 이놈들아, 알았어. 아이고, 풀어줄게, 풀어줄게. 야, 나와라. 이놈들. 예, 노을이는 제가 풀어놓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. 네, 노을이들 풀어놨습니다. 자, 다른 애들 어디 갔냐? 어? 이놈들 뭐 다 나갔지 뭐. 아이고. 아유, 우리 똥장구는 저기 있네. <clears throat> 노을이는 제 근처에서 아주 멀리 가진 않아. 이뻐, 그래서. <clears throat> 다 나갈 거야. 이리 와. 탄웅아, 들어와라, 이제. 똑순이. 오늘은 아주 모전 자전이네, 이놈들. 어? 야, 노을아, 오늘은 니 혼자 신난 것 같아. 또 주댕이 물리겠다, 잘못하면은. 탄웅, 너 어디 갔다 왔어? 어? <laughs> 예, 우리 애들은 뭐 여전히 이렇게, 예, 신나합니다. 아, 없어. 없어, 없어. 안 갖고 왔어. <laughs> 없어 하면은, 진짜 없는 줄 알고 이놈들이, 예, 뭐 달라고 출랑대지 않습니다. 이리 올라와. 아유, 가다가도 바로 올라와라면 바로 와, 이리 와. 노을이. 아이고, 이뻐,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아우, 착해라. 말도 잘 듣고. <laughs> 아, 난 콜 잘 되는 놈이 제일 이뻐. 에. 탄웅아, 이리 와. 얼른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, 옳지. 에이, 잘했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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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가자. 가자. 이리 와.
<laughs> 오늘 안 가졌어. 똑순아, 넌 어디 갔어 이놈? 빨리 와 넌. 에, 어? 아니, 난 노리가 똑순인 줄 깜짝 놀랐네. 아우, 노리가 좀 컸어요. 그래서 똑순이하고 착각해요. 갑자기 보일 때는. 순돌아, 탄웅아, 간식 먹고 싶나? 어? 간식 먹고 싶어? <laughs> 일로 나와, 순돌아. 노리 나와. 옳지. <laughs> 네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어제 또 토요일날 여러분들 음주를 많이 하셨다든가 아니면은 일이 많이 피곤하셨다든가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는 아직 주무시겠죠? 예. 아이 착해라. 아이고 막 뛰어 올라와. <laughs> 잘 어울려요 둘이. 예, 제가 원래 블랙탄 녀석을 탄웅이 짝꿍을 하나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어떻게 황구로 어떻게 연이 됐어요. 저나 탄웅이나. <laughs> 어떻게 보면 제가 이 녀석들을 기르니까 뭐 가족이나 마찬가지죠 뭐. 그렇다고 뭐 사람의 가족 무슨 그런 개념으로 하진 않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동물은 동물이고 인간하고 가까운 동물 아닙니까? 예. 들어와 탄웅아, 이제 이리 와. 얼른 와. 어이, 오늘 말 잘 듣네. 간식 줘야 되겠네 오늘 말 잘 들어서. 어? 탄웅, 탄웅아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, 알았어, 알았어. 줄게. 아이, 다녀와야 될 것 같아. 간식 오늘. 어? 우리 탄웅이 자라갖고, 노리도 말 잘 듣고. 아이고, 노리 또 볼일 보네. 그래서 오늘도 간식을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아유, 가자. 아이고, 이씨. 가만 미리 미리 왔어요, 놈들. 에, 간식 깔고 나는 귀신같이 알아요. 우리 꼴통도 딴 데 있다가 매번 옵니다. 자, 꼴통. 야.
아유, 노을이가 빨랐어. 아유, 저러다 또 싸움 나겠다. 순돌 다시. 자! <laughs> 타릉이, 자! 야, 이 새끼야. 순돌이가 한번 귀신같이 갔네. 아유, 씨. 아유, 이 새끼는 줘버릇 해갖고. 자, 노을아. 노을이. 야, 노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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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을이. 아유, 또 순돌이야. <laughs> 노을아, 야, 야. 야, 왜 이렇게 못 찾아? 이 멍청아, 여기 있잖아, 그래. 아유. 타릉. 어유. 자, 타릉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타릉이는 손으로 줘야 돼. 아유, 씨, 알았어. 그래. 던져놓으면 순돌 새끼한테 겁이 나갖고. 예. 타릉이가 접근을 안 해. 야, 타릉아. 노을아, 이리 와. 순돌 좀 먹었잖아. 응. 딱딱해갖고 아직 노을이가 씹는 건 좀 그래. 야. 아야, 살살. <laughs> 꼴통. 한 번 받아 먹어볼래? 꼴통. 자. 아이씨. 타릉아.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받아 먹어봐. 우리 노을이가 먹는 것도 잘하니까 한번 받아 먹나 보자. 아유, 아직 먹네. 똑순아, 안 오냐, 일로? 빨리 와, 얼른. 자, 타릉아. 야, 순돌아. 저리 가. 아우, 저, 씨. 야, 뭐. 아우. 야, 노을아. 순돌 절로 가. 아우, 주댕이. <laughs> 자, 순돌. 자. 없다, 이제. 야, 이 새끼 있다, 야. <laughs> 이야, 노을이 하여튼, 올라타. 혼나. 일로 와, 일로 와. 올라와. 혼나. 올라타는 건 안 돼. 없어, 이제. 들어가자. 들어가, 임마. 할라. 순돌아. 들어가, 할라. 들어가, 꼴통. 에, 이렇게 또, 들어가, 가는 거야. 기다려. 똑순이 이놈은 결국은 속을 새기네. 예. 이놈 새끼 다음에 풀어주지 마야 되겠어. 예. 풀어놓으면 뭐 지 혼자 어디 가는지도 몰라. 지 스스로 놀다가 한참 놀다 들어옵니다. 노을이. 야, 여기도 있다. 이거 언제 건데 여태 안 먹었냐? 야. <laughs> 아이고, 씨.
똑순아, 어려와, 얼른 와. 다 먹었어. 노란지 없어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